자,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첫 계명이라고 그랬어요. 첫 계명. 약속에 있는 첫 계명. 이게 가장 하나님이 우선으로 그 문제를 다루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를 우선적으로 다루겠다. 그래서 우리가 학원에 가면 뭐 여러 가지 그 과목들이 있지만 국영수를 맨 먼저 다루잖아요. 그쵸? 국영수를 다뤄. 지금은 뭐 영어, 수학, 국어겠지. 뭐 국영수겠어. <laughs> 발음상 국영수가 하도 오래 써서 그렇지만, 예, 이거 하나님께서 맨 먼저 이 문제를 다루시겠다는 그런 의미예요. 할렐루야. 한번 다시 여러분의 책을 찾았으면 읽습니다. 여러분의 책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한 장 넘겨주실래요? 빨간 글씨만 읽겠습니다. 당신이 공경할 자를 공경하십시오. 축복과 장수가 따라옵니다. 예. 내가 어떻게 축복을 받을까? 어떻게 건강하게 오래 좋은 인생을 살까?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공경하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예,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인 것이죠. 그래서 순종이란 말은 동사예요. 말로만 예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동사는 움직이는 거예요. 맞죠? 움직일 동이라고 그죠? 순종하는 것은 이 동사인데 듣다, 듣는 거, 대답한다를 뛰어넘어서 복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복종은 내가 기세에 눌려서 뭐 불이익 때문에 억지로라도 가는 게 복종이잖아요. 순종은 자원하는 마음으로 가는 게 순종이죠. 이게 그 성경적인 원어는, 그 원리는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이 순종이라는 말은 이 안에 복종도 같이 들어가서 따라가는 거예요. 그의 말에 따른다, 그의 뜻에 따른다. 그래서 교회는 내가 별것을 다 하고 싶어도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
교회의 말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몸이, 그걸 몸이라 그래. 내가 막 눈은 저것을 보고 싶지만 난 지금 이쪽으로 가야만 되는 거야. 그러면 내 눈이 저거 보고 싶지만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발은 가기 싫지만 내가 가야 된다면 발이 억지라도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몸이라 그래. 그래서 순종은 몸으로서 기능하는데 복종한다, 듣는다, 듣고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답하는 거, 그리고 복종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열다라는 의미도 함께 포함되어 있어요. 문을 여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기적의 문을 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공경에는 기적의 능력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 안에서 순종하라 우리가 에베소 말씀하시잖아요. 반드시 순종은 주님 안에서 해야만 해요. 아브라함의 사례가 어떻게 했어요? 창세기 16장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아들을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했어요. 아니 주신다는데 나 지금 더 늙어가고 있는데 내 남편도 늙어가고 있는데 애가 안 생기잖아. 주님 말씀대로 생기면 되면 생겨야 되는데 아직 응답이 없잖아. 그러니까 여보, 사래가 그랬어요. 사라가 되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갈에게 들어가. 내 몸쪽에 들어가서 일단 애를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닭이 없으면 오리발이라도 내놔야 할 거 아니야. 아니에요. 하나님이 닭을 내놓으라면 닭을 내놔야 돼요. 오리발은 안 돼요. 따라합시다. 오리발은 안 됩니다.
우리가 안 됩니다.
근데 이 사래가 그렇게 이야기하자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주 안에서 순종한 게 아니에요. 맞습니까? 주님은 사래에게 들어가라고 그랬어요. 아멘. 하갈에게 들어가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근데 주 안에서 순종을 안 하고 자기 아내, 주 밖에 있는 자기 아내의 이야기를 들었더니 거기서 이스마엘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이스마엘이 이스라엘 그 역사에 얼마나 많은 비극을 가지고 왔는지 몰라요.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게. 여러분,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볼 때 그것이 유익 같아 보이고, 내가 볼 때 그것이 탁월하고 현명한 선택 같아 보이고, 주님의 그 말씀이 좀 부족해 보일지라도 그게 100번 1000번 낫다는 거예요. 나의 탁월한 선택은 올바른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은 무너질 것을 만들어내서 아브라함이 되고 난 다음에도 자식 이삭과 이스마엘이 찢어져 버리죠. 이해됐으면 아멘 합시다.
아멘.
그래서 주 안에서 순종해야지 주님 말씀 밖에서 순종하면 좋지 않은 것이 나오게 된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해야 돼요. 육체의 상전에게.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그래서 개역개정 에베소 6장 5절을 보면 종들아 두려워하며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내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예수님께 하듯 하라. 여러분의 상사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의 상사가 여러분보다 좀 못할 수 있어요. 당연히 못할 수 있어요. 왜? 여러분이 여러분의 상사보다 늦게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더 신학문을 받았고 더 많이 공부했기 때문에 이 사람보다 실력이 더 좋을 수 있어. 맞아요? 근데 여러분의 위치는 지금 어디 있어요? 여러분보다 실력이 없는 그 사람이 여러분의 위에 있어. 다시 말하면 이런 거예요. 나는 돈 버는 재주를 다 가지고 있어. 모든 걸 알고 있어. 근데 돈 버는 재주는 개뿔도 없는 저 사람은 막 백만장자야. 그러면 돈 버는 재주가 많은 여러분이 진짜 실력가예요. 돈 많은 사람이 실제로 실력가예요. 영향력이 누가 많아요? 저 사람이 많은 거야. 이해됐으면 아멘 합시다. 이게 하나님의 질서란 말이에요. 때를 기다려야지, 때를 기다리지 않고 그 상사를 숭을 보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얘기를 해요. 종들아, 따라합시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고 성실한 마음. 여기 중요한 게 성실한 마음이 중요해요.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변함없이 그를 섬겨주라는 거예요. 누구를 섬기듯? 예수님을 대하듯 섬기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까 한 얘기와 이 얘기를 합쳐서 가지고 계시면 우리도 경험한 분들이 계시겠지. 그분이 다른 지역으로 옮길 때나 다른 회사로 스카우트 갈 때도 그 사람을 데리고 가고 싶어요. 그 사람을. 이해되십니까? 그 사람을 데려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임무가 뭐냐면, 나는 오늘부터 나 자신보다도 내 상사를 드러내는 일을 하자, 그런 각오를 가지고 한번 살아보세요. 영광 따먹지 말고 그것을 상사에게 영광을 돌리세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 상사가 영광을 받아본들 여러분이 떨어지면 다음에 영광이 지속될까 지속되지 않을까? 지속되지 않아. 그래서 그는 여러분을 자기 몸처럼 챙길 수밖에 없어. 따라서 이것이 지혜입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지혜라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는요, 불로 불로 한다고 성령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어떤 자에게 성령을 주시냐면 말씀에 자기에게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성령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계속해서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붓는다, 안 붓는다? 안 붓는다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5장 32절이에요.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다. 아멘. 주님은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벌을 내리신다고 말씀하셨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를 모르는 사람은 지옥에 던져버려요. 할렐루야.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회를 주고 그를 위해서 죽었는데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자기 아들을 갈기갈기 찢고 예수께서 지옥에 내려가시고 불타는 지옥에 내려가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를 살려주셨는데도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사람은 지옥 가는 거예요. 아멘. 이게 데살로니가 후서 있는 말씀의 두 가지, 1장 8절에. 두 번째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하나님이 주 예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린대요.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의 곱게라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나 있지 않습니다. 앤드류 워맥 목사님도 계속 주장을 하고 있죠. 저도 주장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벌 주는 분이 아니에요. 아멘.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고 실제로 그런데 불구하고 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 1번, 두 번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 형벌을 내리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자. 나눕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입니다. 첫 번째 맞죠? 예. 죄사함의 그 축복을 받아들이지 않고 의를 멸시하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에는 뭐예요? 하나님이 신약에 말씀하신, 주님이 이루신 후에 말씀하신 모든 것들, 주님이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고 어떤 일을 하셨고 내게 무엇을 주었고 어떤 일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하는 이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형벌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성경도 분명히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왜 형벌이 있다고 말씀하셨을까 생각하니까 이 형벌은 복음에 순종 않는 자의 형벌을 내리신다, 이 말은 사단에게 틈을 열어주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이 기도하라는데 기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영육이 약해지잖아요. 맞아요? 말씀을 주셨는데 말씀을 써먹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영역이 약해지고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누가 득세해요? 사단이 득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경을 하나만 보지 말고 따로따로 보지 말고 전체를 봐야 되는 거예요. 마치 구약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듯이 그렇게 보는 거예요. 아멘. 이런 눈이 여러분들에게 열렸으면 좋겠는데, 여기 복음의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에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다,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다 했는데, 이 복종이란 말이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던 순종이에요. 휘파코라는 말이에요. 듣다, 받아들인다, 연다, 보답한다, 이런 모든 의미가 들어가 있는 말이에요. 똑같은 원어에 보면 그 단어가 똑같아요. 아멘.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느냐는 것이지. 왜 이렇게 되느냐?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가 무엇에 순종하는가에 따라서 그 순종하는 자의 종이 되는 거예요. 돈 때문에 따라가서 예수를 버리면 그 사람은 예수의 종이 아니라 돈의 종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렇게 고통, 얼마 되지 않은 시간이고 별거 아니지만 제 나름대로는 그렇게 고통스러운 때에도 제가 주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저는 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가 병이 들어서 아프거나 자기가 힘이 들 때에 주를 따라가지 않고 돈을 따라가 버려요. 세상의 말을 따라간다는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왜? 주님이 지켜줄 수가 없어요. 왜? 주님의 사람을 주님은 지켜주는데 마귀의 자녀를 주님은 합법적으로 지킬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내가 순종하는 것에 그것에 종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순종한 자의 종이 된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에 순종하면 사망에, 죽음에 이르고, 어떤 것에 순종하면 생명에 이른대요. 어떤 것에 순종하면 가난에 이르고, 어떤 것에 순종하면 부에 이르고, 어떤 것에 순종하면 질병에 이르고, 어떤 것에 순종하면 건강에 이른대요. 지금 오늘 그 말씀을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꼭 기름 쳐놓고 여러분 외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연륜 있는 자를 공경해야 합니다. 여러분, 연륜 있는 자를 공경하라. 이런 말을 하면 꼰대 중에서도 상꼰대로 여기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어요.
꼰대 중에서도 아주 극심한 꼰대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 아니야. 그래도 성경은 연륜 있는 자를 공경하래. 따라서 성경은 연륜 있는 자를 공경하라 했다. 그래서 샘머리 앞에 일어서라. 샘머리 앞에 일어서라. 이 하얀 머리 앞에, 쉽게 말하면 내가 전철을 타고 있는데 하얀 머리가 보이거든. 일어서라는 얘기예요. 늙은 사람이 있으면 일어서라는 그런 뜻. 이거는 초등학생도 알겠죠? 예, 그러면 4학년도 아니까 이제 5학년 수준으로 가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연륜 있는 자는 뭐냐면 자기를 낳아주신 부모는 물론이고 다른 이웃들까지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을 키웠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의 부모의 이웃들이 없었다면 여러분 제대로 못 자랐어요. 자, 다시 말하면 젊은 사람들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의 동네를 여러분이 위로 아파트가 올라가 있잖아요. 요즘은 그것도 없지. 근데 시골에서 예전에 서울도 마찬가지지만 펑펑한 데서 아파트 30층까지 있는 동네가 그냥 옆으로 집이 딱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해요. 쉽게 얘기해서. 그럼 이렇게 있으면 안 보이지만 옆에는 다 보이죠. 여러분의 부모가 시장에 갔을 때 동네 사람들이 여러분을 지켜준 거야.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아이고 뭐 지금은 이렇게 생겨서 그렇지도 않고 옆 이웃집도 모르는데, 맞아, 이웃집도 모를 수 있어. 그럼 여러분들이 학교에서는 누가 여러분을 지켜줬을까? 학교에서는 다른 부모가 낳은 친구들이 여러분을 지켜준 거야. 여러분 역시 그 친구를 지켜줬고, 이거 무리의 법칙이라고 그래. 이해되세요? 그래서 어떤 치안이 어떤 사람을 괴롭히더라도 혼자 가는 사람은 괴롭힐 수 있지만 아무리 연약해도 여자 10명쯤 딱 지나가면 못 괴롭혀. 왜? 그 중에 하나라도 내 손가락을 잡아버리면, 잡히면 나는 부러지고 죽거든. 그래서 한 10명쯤 가면 치안이 함부로 못 건드려. 이해되십니까? 자, 그렇다면 그 당시에 누가 지켜준 거예요? 그 이웃들이 여러분을 지켜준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게 몸의 원리요, 무리의 원리고. 근데 오늘날은 제가 꼰대, 왕꼰대, 상꼰대, 특출한 꼰대 얘기를 했는데 이 진짜 꼰대들은 나이만 먹으면 연륜이 있는 걸로 착각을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는 안 돼. 이 성경이 쓰여질 당시에는 우리나라도 그렇고 거기도 그렇고 목축업이었고 자연 환경을 배경으로 했기 때문에 바람이 서쪽에서 불면, 지금 내 놈은 어디가 서쪽인지 모르지. 불면 비가 올 것을 알고, 뭐 여름에 마파람이 뭔지 모르겠어. 마파람이 불면 비가 오고, 뭐 더운 바람이 있어요 또. 그 오면 진짜 비가 와요.
그래서 음식을 건조를 시키다가도 비가 올 것 같으면 맞으면 다 상해서 버리니까 걷어들여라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 그래서 그때 필요했어. 그럼 지금은 필요 없느냐? 필요해요. 지금도 갓 선생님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가르칠지 잘 몰라. 배워도, 학교에서 배워도 잘 모른다더라고. 시행착오가 많아. 근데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나보다 먼저 취업을 하고 먼저 선생님 된 사람들이 보면 내가 학교에서 이론으로 배운 것보다도 더 많이 알고 있어. 이걸 연륜이라 그래. 이걸 연륜이라 합니다. 이 공경이라는 말은 뭐냐? 이게 중요해요. 가격을 정하는 거야. 이게 여러분의 축복이야. 이게 없으면 순종도 필요 없고 복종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게 돼. 믿음이 신실함에 빠지면 필요 없는 것과 똑같아. 따라서 공경이란 가격을 정하는 것입니다.
공경이란 가격을 정하는
가격은 어떻게 정해요? 평가하잖아요. 평가해서 정하는 거잖아요. 그냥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경이란 가격을 정하다, 평가하다, 존경하다, 경의를 표현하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 안에 함축되어 있어요. 공경이란 가격을 정하고, 평가가 먼저겠네.
공경이란 가격을 정하는
평가를 하고 가격을 정하고 거기에다가 뭐를 해요? 경의를 표하는 거예요. 이건 수동태야. 내가 일부러 해야 돼. 하나하나 해야 돼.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야. 내가 공경한다는 마음이 있다고 자동으로 막 가격이 정해지는 게 아니란 말이야. 평가하는 거예요. 과세를 정하는 거예요. 가치나 값을 정하는 거야. 여러분 직장에서 여러분의 가치대로 돈을 주듯이. 그래서 가장 똑똑한 사람은 대안이 없는 탁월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격이 경쟁력이 있어. 저 사람은 누구를 바꿔도 그만큼은 해 그러면 내 마음에 안 들면 바꿀 수가 있어. 근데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있잖아요. 대체 불가능. 저 사람 없으면 안 돼. 이 사람은 센 가격을 주고라도 그 사람을 잡는 거예요. 이해되셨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 공경이라는 말은 경의를 표하는 거예요. 가격을 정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상응하는 보수를 지급하는 것이다.
아멘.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따라서 보상을 하는 것이다.
보상을 하는 것이다.
이게 없으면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잘 따라와 주셨는데 바울이 이제 그 전도 여행을 떠날 때 죄수와 함께 잡혀가잖아요. 그때 섬에 갇히게 되었어요. 이때 막 사람들을 낫게 해주고 이런 일들을 치유의 역사를 많이 그래서 베풀었거든요. 처음에 멜기세덱 섬에서 뱀에 물렸다가 그걸 털어보니까 사람들이 확 신이다 막 그러잖아요. 그때 막 그 열병을 고쳐주고 여러 가지 일을 했을 때에 그 사람들이 떠날 때 그냥 보내지 않았어요. 성경은 뭐라고 기록했냐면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의 쓸 것을 후한 예로 후하게 배에 실어줬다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이 공경하는 사람들에서 빈손 보이지 마십시오. 이것은 주님의 축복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도움을 줬던 모든 분들이죠. 그분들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항상 좋은 선물로 그들을 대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공경은 축복과 장수를 불러옵니다. 따라합시다. 공경은 축복과 장수를 불러옵니다.